이걸로 변한다. 이것을 영적으로 풀이하면은요, 피 섞인 우박이 내려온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제가 얘기한 대로 이런 의미입니다. 그러면 거기에서 얼어붙은 우박으로 떨어지는 것이 뭘로 되는 건 줄 압니까? 인간들 간의 전쟁, 테러, 그리고 이 시장 바닥에서의 그 터무니없는 도둑질, 강도질, 금융왕들의 말도 안 되는 폭력적인 금융 만행, 이런 것들이 힘 있는 자들에 의해서 막 벌어지면서 각종 재앙과 고통과 괴로움으로 화해서 인간 사회로 쏟아진다, 그 말입니다. 언제든지 이게 deep state의 악이 있고 공산주의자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우리나라를 갖다 이렇게 반역하면서 저지르는 이 악이 있는데, 이것들이 벌어지는 이 모든 범죄도요, 생각해 보세요. 국민들이 타락해 있지 않다면, 국민들 하나하나가 그 작자들을 갖다가 무서워하거나 부러워하거나 아 영웅이다 하고 받들어 섬기거나 이러지 않았다면은.